자, 안녕하십니까. 이슈민의 주식뉴스 공장 구월 육일 어, 목요일 모닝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간이 참 빠르네요. 벌써 이제 구월. 어, 오후에 보면 날씨가 상당히 좀 좋습니다. 어, 여기서 활동적으로 많이 움직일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먼저 좀 드려보면서 어, 오늘 구월 육일입니다. 두 가지가 음, 어제 결정이, 아니, 결정보다 불확실성이 이제 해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이제 예, 미국의 관세 관련된 부분은 잠시 후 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만은 이제 공청회가 마무리가 됐어요. 시장에서는 이천억 달러라는 규모, 어, 여기에 상당히 예민하게 그 긴장을 하고 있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. 어, 긴장을 하고 있어요. 특히 유럽 지역, 미국 증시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있어요. 유럽 증시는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있는데 유럽 증시가 일 퍼센트 전후 어, 하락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되면서 어, 상당히 긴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 역력하다라는 표현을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그 뭐 인도네시아라든지 터키라든지 어, 아르헨티나라든지 여기도 지금 아직까지 불협화음 부분들이 있죠. 근데 아르헨티나, 터키, 인도네시아 이 세 국가의 하나의 공통점을 본다 하면 어, 외환보유고가 오 년 만기 외채 비중 자체가 어, 상위 클래스예요. 상위 클래스. 상위 클래스다 보니까 어, 이 그 달러, 달러 강세, 그 다음에 외환보유고의 문제로 인해서 가장 얇은 곳부터 취약한 나라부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계속 그 내용은 아이엔지가 되고 있는데 터키 사례를 뭐 본다면 어제 같은 경우 인도네시아가 조금 출렁거렸죠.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 루피아 방어 위해서 수입관세 부분들 네 배 올리겠다라는 표현이 나오면서 장중에 한 삼 퍼센트 정도 하락 부분이 나왔고, 터키도 보면 약간 출렁거린 부분도 나오고 있죠. 근데 터키는 이번 달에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 이유가 지금 뭐 자금 지원 가능성, 지난번에 카타르도 어, 터키의 자금 지원 부분들을 결정을 했고, 어, 일 순위는 카타르는 이미 발표가 나왔고, 이 순위가 이유가 되고, 삼 순위가 아마 러시아 쪽, 또 금주에 러시아, 이란, 터키 이쪽이 정상회담 부분들이 되고 있습니다. 시리아 문제하고 터키 긍정적인 부분들 아마 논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일단 체크 정도만 일단 해두십시오. 신흥국 쪽에서 어, 인도네시아, 터키, 아르헨티나 시끄럽다. 왜? 외환보유고가 그렇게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어, 계속 출렁거린 부분들이 시장에서 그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정도만 일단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아시다시피 음, 다른 무엇보다도 장중에 오전 중에 아마 발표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지금 발표 예정으로 제가 본 것 같아요. 어, 어제 밤늦게 대북 특사단이 귀국했죠. 하면서 저녁에 만찬까지, 예정이 없었던 만찬까지 진행되면서 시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종전선언 구월달 유엔도 잘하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부분도 계속 아이엔지가 되고 있어요. 어, 우리나라가 이 돌파구, 어, 여러가지 돌파구를 우리나라도 필요하고 중국도, 북한도 필요하고 미국도 필요하고 중국도 일부 필요하고, 어, 참 이런 종전선언 하나도 우리 자체적으로 못한다는 자체가 한편으로 그 무력함을 느끼면서도 어, 반대로 또 하나의 또 그 파이팅이라고 할까요? 어떻게든 뚫고 나가겠다는 그런 의지 부분도 함께 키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핵물질 신고만 하더라도 어, 종전선언 가능성 부분들이 커지고 있어서 아무튼 오늘 오전 중에 내용 부분들을 좀 귀 기울여 주실 필요가 있다. 그 내용에 따라서 관련주들 어, 이 차 랠리 부분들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오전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이런 것은 실시간으로 나오는 대로 바로 접근 부분들을 하고, 하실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오늘 오전에 그 내용이 구월달 한반도 정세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이다. 어, 터키 관련된 인도네시아라든 아이엠에프, 아르헨티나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우리나라하고 그 나라하고 급이 틀려요. <clears throat> 외환보유고 자체도 워낙 차이가 많이 나고, 그리고 이런 불협한 부분들에서 보시면 미국이 다음 주에 또 추가적으로 삼 년, 십 년, 그 다음 삼십 년 만기 국채 입찰이 다음 주 예정이 좀 돼 있습니다. 하반기에 미국 칠천칠백억 달러 발행 예정되고 있죠. 이런 분위기면 신흥국 저렇게 위기 있다고 계속 언론에서 그리고 그 환율들이 출렁거리 부분이 나온다고 하면 글로벌 모든 자산이 어디로 갈까요? 당연히 미국 국채 매수하려고 계속 러쉬가 들어가겠죠. 항상 보면 우연의 일치입니다만은 이십 년 이상 봐오면, 어, 이렇게 미국의 국채 발행이라든지 뭔가 있을 때마다, 어, 저렇게 공포 분위기를 만드는 게, 어, 알게 모르게 예, 계속 유지가 됐다라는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고, 오늘 미국 다우지수는 약간 혼조세입니다. 나스닥이 한 일 퍼센트대 하락 부분들이 나왔어요. 특히 넷플릭스라든지 그다음에 트위터가 육 퍼센트대 하락 부분들이 진행이 됐는데, 어, 일단 페이스북이라든지 트위터가 상문, 상원 청문회를 합니다. 어, 아마 또 소셜미디어 기업의 규제 강화 가능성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도 나스닥은, 어, 하락이 나왔고 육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나스닥은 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, 다우지수는 또, 또 의외로 반등이 나왔어요. 어, 미국 국채에서도 보면 오늘 이제 다우가 영 점 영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칠월 미국 무역적자 있죠. 무역적자가 전달에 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 급증을 했어요. 어, 전달에 대해서 전달이 한 사백오십억, 오십, 사백오십칠억 달러 있는데 오백억 달러로 십 퍼센트 정도 급증이 나왔습니다. 당연히 미국의 보수층에는 이걸 빌미로 무역 관세 관련된 드라이브의 요건이 될 수 있다는 내용 한번 하고, 또 이에 반해서 캐나다가 캐나다와 트럼프 서로 계속 한 번씩 치고 핑퐁했죠. 또 어제는 또 트럼프가 말을 또 바꿨어요. 이번 주에 또 합의 가능성이 있다. 아, 이제 좀 식상해요. 아, 저렇게 말로 하는 그 양치기 소년의 세 번 이상의 거짓말을 이미 다 봐가지고, 어, 하지만 그 공포정치라고 할까, 트위터 공포, 어, 효력은 있는 것 같아요. 트럼프 입장에서는. 근데, 어, 자주 본 우리 입장에서는, 아, 실속은 미국은 챙기긴 합니다만은 저런 협상 관련된 부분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을까에 대한, 음, 그런 생각도 한편 듭니다. 어, 그래서 트럼프 재집권 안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한편으로 들긴 합니다. 음, 근데 분위기 자체는, 어, 이번에 중간선거 부분에서 하원은 민주당 쪽이 거의 뭐 장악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상원은, 어, 공화당이 조금 더 우세할 것 같습니다. 어, 일 차적으로 양쪽 다 잡을 수는 없어요. 이제까지 그 역대 집권 했을 때, 어, 중간선거에서 기존의 여당이 중간선거에 이긴 케이스는 거의 세 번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. 그리고 거의 이십 번 정도 이상은 다 패했어요. 음, 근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물론 하원까지 잡으면 좋겠습니다만은 하원은 민주당에게 넘어가더라도, 어, 상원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왜? 상원만 공화당이 유지가 되면 탄핵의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음, 트럼프는 이번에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상원만 지키면 그래도 아, 트럼프가 다음 재선을 위해서 기반을 쌓았다 정도까지 여러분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우지수는 어제 혼조세, 나스닥은 소셜미디어 기업 규제 강화로 인해서 넷플릭스, 트위터 이런 회사들이 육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, 반면에 다우지수는 영 점 구 퍼센트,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. 캐터필라라든지 월마트가 일 퍼센트대 상승 부분이 나오면서 다우지수의 반등을 이끌었다. 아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결론 부분들 말씀을 드리면 한 줄 정리로 이거밖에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없어요. 제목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대북 특사단, 남북 정상회담 일정, 어, 어제도 보니까 그 미국 측과 계속 그 내용 부분들을 조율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북 특사, 특사단 남북 정상회담 일정 오전 기자회견 예정입니다. 오전에 어, 이 기자회견 내용 부분도 저도 실시간으로 체크할 예정입니다. 오늘의 한 줄 키워드는 대북 특사단의 남북 정상회담 일정 부분들을 의제, 그 다음에 일정, 이걸 어떻게 조율했는지 해가는지가 어, 이번 주 후반에 우리나라 시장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모닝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